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, 그런 나를 넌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엄마 이 야채 먹어볼까? 엄마 한번 봐봐.
음, 음. 주아 야채 죽은 잘 먹잖아.
엄마 봐봐, 이거 조그만 무슨 야채 있지?
음, 어이, 잘 먹네.
음. 엄마 엄지 공주가 뭐야? 엄지 공주?
옛날에 엄지손가락만한 공주가 있었대. 그래서 이름이 엄지공주야.
진짜야?
동화책에서.
이게 엄지 공주 책이야.
응, 맞아. 그거 엄지공주야.
엄지왕자도 있어.
엄지 왕자?
왕자는 못 들어봤는데 엄마가 엄지공주밖에.
엄지공주에 엄지왕자가 들어있어.
아, 나와 거기서?
응.
어. 음,
엄마 이거 다 먹겠지?
음, 다 먹어 또 있어.
맛있어.
맛있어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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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지 요정. 엄마 엄지 요정도 있어. 엄지 요정.
그래.
응.
근데 날개가 달- 달렸어, 날, 날개. 엄지 요정 아니야? 엄지 요정?
응. 엄마 이거 죽 엄청 조금만 남았지?
음, 더 갖다 줄까?
응.
음, 어, 우리 잘 먹네.
조금만.
음,
뭔가 뜨거워?
좀 뜨거운데 괜찮아. 식혀서 넓게 펴줄게, 엄마가.
난 피지 마.
어, 그래, 그래.
응. 엄지 공주. 응. 엄지 요정.
물 더 갖다 줘?
응. 난 우리한테 물어보는 줄 알았어.
아빠 거 드리고 넌 좀 갖다 줄게.
Zuwa bangɛ sa.
들었어. 여기까지 들렸어.
촬영하는 데서 방귀 나오게 해. 야!
다 더 갖다 줘?
응?
죽 더 줘? 줘봐.
엄마 이거 죽 다 먹었지?
음, 다 먹었어? 더 줘?
응. 아니.
어. <laughs> 이제 배불러?
응.
음.
잘 먹었습니다.
아,
그럼 오늘 다 먹게?
저걸 다 오늘 어떻게 먹어?
응, 응. 랄라, 한라봉도 하나 가져갈까?
한라봉 없는데 이제?
왜?
어머, 다 먹었잖아.
그리고 새로 시킨 거 아니었어?
그것도 다 먹었어, 이 녀석아.
새로 시킨 것도!
<laughs> 너네 막 이십 개씩 막 가져다 먹으니까 금방 먹지.
응. 응. 됐다.
매운 걸로 먹게 이렇게.
맵지 않겠어? 응. 먹어봐.
안 매워.
먹어, 그러면.
뭐가 안 매워?
죽에다가 김치국물 넣었어, 현아.
랄라가 왜 먹어?
더 맛있게 먹었습니다.